조깅하기. 심즈4가 오픈 월드인 듯 아닌 듯 오픈 월드가 아닌데 인 듯 아닌 듯 그런데 이게 도로를 뛰어다니는 것까진 괜찮아요. 근데 이제 건물을 클릭해서 들어가려고 하면 워프한다는 거, 로딩 장면 나온다는 거. 우리 언니 조깅 좀 해야겠네. 야, 말도 안 돼. 조깅을 이렇게 해야 하는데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표정이 겁나 행복하고 기분 좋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됩니다, 진짜. 아유, 경관이 너무 아름답네요. 집 주변이 이러면야 나도 맨날 조깅하겠다. 아, 진짜 너무 예쁘죠? 이 3D, 웬간한 3D 애니메이션에서 보던 느낌의 어떤 모델링이야. 모델링의 매핑이야. 너무 아름답죠? 조명도 끝내주고. 특히 조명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가끔 이제 7시쯤 되면은, 이 심즈 세상에서 7시쯤 되면은 해가 막 지려고 해서 빛이 쫙 내려칠 때가 있어요.
Oh.
그게 엄청 예뻐.
<laughs>
제가 폰으로 보니까 비제이님이랑 소통이 조금 느리네. 조금이 아니라 원래 다 그래요.
Clonkin Arable.
이거 한 10초, 20초 차이나.
Bobna.
핸드폰이 아니어도 차이나요.
Nasty Flina.
그러니까 그냥 원래 차이난다 생각하고 채팅을 쳐놓고 기다려야 돼.
Not a bitch.
자, 들어왔어요. 잠깐 뛰고 와서 과일 cobbler 먹기. <laughs> 결국 또 먹냐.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파 함께하고 계십니다. 레스토랑 사장님이 요리 실력이 별론가 봐. 스킬 한번 볼까요? 야, 요리 실력 5단계.
Oh. Gibbs.
고급 요리가 있고 그냥 요리가 있어. 아, 요리 스킬이 두 가지입니다. 홍진호찡이 문자 왔어요. 안녕? 셜록 홈즈와 친구가 되었다 들었어요. 그는 정말 멋져요. 아니! 내 남자친구야. 당신은 셜록 홈즈랑 이미 아는 사이였어? 그럼 나한테 소개시켜줬어야지. 이 사람아.
Bemba de Griffin.
Ah.
오케이.
Girl.
야, 우리 매니저찡 지금 자리 안내해주면서 이 최선을 다해서 서비스하는 거 보세요. 어머나, 그 자리가 마음에 드십니까? 이러면서 막
Ah.
행복함을 느끼고 있지만 맛없는 걸 먹어서 기분이 나빠하고 있어요.
Ipsa
먹었으면 빨리 좀 치워. 자, 오한시 우리는 판매 이익 761. 이게 적자인지 아닌지 보자. 적자야 아직. 어째서지?
가격 마진 300%인데 왜 이렇게 적자입니까? 죽겠어. 지금 종업원들 월급을 올려줘서 그런가 보다. 아, 많이 팔아야 돼, 이렇게 되면. 아니, 어디까지 갑니까? 아, 이쪽 테이블 치워주러 여기까지 왔어. 다음 팟으로도 방송하나요? 다음 팟으로는 안 해요. 원래는 다음 팟으로 가려고 했었어요.
Gungane.
왜냐하면 인기가 그냥 많은 편이 아니니까 다음 팟으로 가나 아프리카로 하나 똑같잖아요?
Padu Skitna. Brihe. Accruits.
그런데 다음 팟이 방송 환경이 되게 편해요.
Bibalo Noyam. Fala Narble.
아프리카보다. 좀 확실히 UI도 좋고 그냥 프로그램이 좀 좋아.
Binvet. So the Belushi.
그래서 가려고 했는데 다음 팟이 이제 유료 아이템을 이 방송인들한테 줄 수 있는 시스템으로 바뀌면서 아프리카 하던 분들이 다음으로 가니까 욕을 미친듯이 처먹처먹 하더라고.
Down.
그래서 못 가게 됐어요. 아마 안 가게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많이 없어졌겠지만 그래도 저는 그냥 일말에 욕먹을 일을 만드는 게 싫어요. 안타깝지만 그렇게 되었어. 자, 뭔가 음식들이 빨리빨리 제공 안 되고 있는 그런 느낌이요. 램지 관리하기, 칭찬하기, 셰프들을 칭찬 한 번씩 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특전 포인트가 3,500이나 있어요. 러쉬 타임! 요걸 한번 해보죠. 러쉬 타임을 쓰면 일회성 아이템인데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온대요, 갑자기. 그리고 수확량 증가. 수확량이 증가하면 가격이 하락하겠죠. 그래서 재료비가 아껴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이 두 개 다 일시적인 아이템이죠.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판 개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잘 보고 있어요. 좋네요. 이렇게 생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계토끼는 유튜브도 하고 있습니다. BJ들이 요즘 유튜브 안 하는 BJ가 어디 있겠어요. 그죠? 시계토끼도 하는데 심즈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심즈가 재미있으시다면 그전 심즈들도 보시면 후회하시지 않을 거예요. 유튜브에 다 올려놨습니다. 참 뭔가 필요할 것 같은 특전들을 좀 많이 샀습니다. 왠지 너무 적자가 나고 있어요. 이래선 안 될 것 같아요. 아, 칭찬했나봐요.
Is Ribal.
격려에 감사드려요 그럽니다. 우리 고든램지.
Nerba.
감사합니다, 사장님. 제가 생각해도 저는 대단한 것 같아요. 우리 최현석 셰프는 칭찬해줬더니 당연하죠. 셰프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해나가야 하는 것이니까요. 이런 말을 합니다. 고마워. 네가 그 캐릭터를 유지해줘서 너무 고맙다. 아니, 이제 손님하고 얘기하지 마세요. 볼일 보러 가, 이 여자야. 화장실 여기 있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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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볼일을 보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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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아, 여기 서빙 하다 누가 또 떨어뜨렸네. 자, 이거 치워줍시다. 아, 누군가 했더니 그래, 라푼젤이 실수했나? 아니네요. 옆 테이블에 요리가 나갔습니다.
Kafuna.
아, 요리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 바닷가재 테미토로인 것 같아. 이 언니는 오믈렛 같은 걸 먹고 있네요. 음식 바닷가재 토르텔리니를 먹습니다.
Chumcha.
고든 램지가 만들었고 뛰어나고요. 사워펀치, 닭볶음?
Noom.
이것이 닭볶음이래요. 닭볶음 덮밥인가 보다. 뭔가 동양적인 요리 하나 있네. 한국인, 엄청, 엄청 잘 먹네, 이 언니. 같이 온 친구가 자리에도 앉기 전에 다 먹게 생겼어.
Chumcha.
진짜! 라고 말한 것 같아요, 방금. <laughs> 방금 진짜! 라고 한 것 같지 않아요? 잘 먹는데 엄청 빨리 먹네요. 바닷가재는 이제 중간쯤 먹었을 때 이미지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저 핑크빛의 통통하고 긴 저것이 바닷가재인가 봅니다. 음료만 먹고 있어. 그러니까 음료도 맛있지만 빨리 먹고 가죠. 퇴근 빨리빨리 시키고 싶어. 빨리 먹고 빨리 좀 가. 우리가 지금까지 기술 1, 2 이런 애들 지금 고용해가지고 지금까지 기술을 만땅을 만들어가지고 성형수까지 시킨 그런 아이들을 내가 놓칠 수가 없어요. 아, 중간쯤 먹으면 반토막 잘립니다.
Buncha.
아, 진짜! 반짜! 이러네요. 친구 다 먹었다니까 급하게 일어나네. 갑니다. 아, 여긴 대체 뭘 먹는 거죠? 시오피노? 시오피노가 대체 뭐지? 타이거 새우가 들어간 훈제 이슬방울 수프. 뭔가 둘 다 빨리 먹네. 빨리 먹어. 이런 게 진짜 빨리 먹냐. 미안하게. 자, 너무 재미가 부족해. 재미가 부족하다면, 아, 치우기. 치우기. 지금 우리 웨이트리스 친구들이 바쁘니까, 사장님도 열심히 같이 치웁니다. 남자친구도 와있네요. 사장님, 저리 좀 비켜주시죠. 야야야야. 그래, 알았어? 저렇게 그릇 들고 한참 돌아다니다가 식사하고 있는 테이블에 꼭 저 더러운 그릇을 잔뜩 쌓아놓는다니까. 자, 5시가 됐으니까 여기까지만 손님 받고 입장 차단, 손님 입장 차단. 지금 해놔도 9시까지 계속 손님 받아야 하죠. 빠른 회전을 위해 사라져! 사라져버려. 아하.
No, Mafrispa.
근데 진짜 2층 만드니까 뭔가 종업원들이 엄청 바빠 보여. 그릇이 치워지는 꼴을 못 보겠네.
Oh,
야, 테라스 쪽에 많이 앉았습니다. 그래, 테라스 굉장히 정성껏 내가 해놨으니까 자주 많이 앉아주세요. 아니, 그릇 치우다 말고 여기 또 쌓아놓은 거 봐. 되게 그릇을 못 치워. 여기도 지금 빈 그릇이 이렇게 있으니까 손님들을 안 치기 어렵겠죠? 얘들아, 여기도 너희도 치울 수 있는 이 개수대를 내가 마련해놨어. 제발 이걸 이용하렴. 허. 자, 우리가 룸인 듯 룸 아닌 룸 공간 만들었는데 여기는 오늘 여기 앉았었나? 여기는 와보지도 못했네. 룸인 듯 룸인 듯 룸 아닌 곳. 긴장 또 왜 했습니까? 오락이 필요해. 손님 그만 접대하고 여기 와서 피아노 치세요. 어떻게 어떻게. 지금 심심한 나머지 지금 남자친구가 밥 먹으러 와 있는데 외간 남자에게 또, 일로 오세요. 협주곡 연주하기. 우리 토끼찡 이제 꽤, 아, 그것도 바로 보는 눈앞에서 지금 저기 앉아있는데 여기서 지금 이런 이름이 저스틴이라고 해서 넘어가면 안 됩니다. 어우, 잘 쳐요. 아, 우리 왓슨씨.
Yibs, Yibs, Tombra.
우리 왓슨씨.
Schlows.
턱시도 입고 오죠? 왓슨이 그 왓슨인가? 할 텐데 맞습니다. 셜록의 영원한 동반자?
Brogy. Yakala.
수사의 동반자.
Bretno.
왓슨찡 되게 좀 젊죠?
Esh. No, Mafrispa.
사장님 체형 저랑 비슷하네요. 살 좀 더 빼셔야 되려나?
Hero. Binakapa.
오, 우리 마루미리네님 굉장히 몸매가 볼륨 있으시구나. 이게 시민이가 뚱뚱해 보이지 일반인이 요 정도면은, 근데 옆에서 보면은 똥배가 있다는 설정인 것 같아. 요즘에 레스토랑에서 일을 했더니 레스토랑 가진 대로 살이 엄청 찌고 있어요. 근데 일반인이 이 정도면 되게 그 뭡니까? 몸매가 엄청 엄청 섹시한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은 굉장히 몸매가 쩌는 거 아니야? <laughs> 난 그렇게 생각해. 시민이까 지금 뚱뚱한 거지 저 세상에서 저 정도 몸매가 현실에 튀어나왔다 생각해봐봐. 괜찮은 몸매야. 아, 클라이언트가 자꾸 문자 와. 지금 새벽 12시에. 내가 9시부터는 전화 못 받는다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그래서 8시 59분에 전화가 왔어. 그래갖고 오늘 20분 동안 그분을 또 마음을 달래드리고 그러고 난 뒤에 방송을 켰는데 계속 문자 와. 미치겠어. 허리가 통이에요. 그렇군요. 다이어트 시킵시다.
시계토끼의 과거에 날씬했던 모습이 보고 싶다. 그럼 시계토끼 유튜브에 가서 심즈4 처음부터 보세요. 심즈4 시리즈 지금 총 8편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외식하기 좋은날이 아마 9편인가 그래요. 1편부터 보면 날씬했던 토끼찡을 만날 수 있죠. 재미가 많이 나아졌어. 자, 7시. 아, 우리 홍진호찡 오늘은 여자와 오지 않았어요.
<laughs> So so.
김스파이크.
Filpa.
썸녀와 오지 않았어. 자, 뭘 먹고 있습니까? 반쯤 먹었네 벌써.
Parsifay. Norb.
숲의 나무로 훈제한 절인 고기 크리스프.
Bouchard Flassel. Fool.
그것만 봐선 대체 무슨 요리였는지 감조차 오지 않는다.
Ooh.
남자친구야. 그리고 4성은 아니지. 5성 줘야지. 남자친구야. 아, 4성으로 끝났어요. 아, 웬일이지? 자꾸 4성으로 끝나. 보자. 어허. 자, 이제 모든 종업원들이 지금 이 업계 최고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더 이상 승진시킬 수가 없는 금액으로 지금 다들 받고 있네요. 그래서 불만이 없습니다. 좋고, 오늘, 아, 드디어, 아유, 적자 모면, 1000대로 올라왔네요. 오케이, 남자친구 집에 갔고요. 빨리빨리 먹고 집에 가. 왓슨찡! 요리 나왔어요. 아, 그러고 보니까 왓슨찡 혼자 먹으러 왔네? 혼밥하러 온 거야. 아, 난 혼밥하는 남자 좀 멋져 보여. 혼밥하는 남자를
Oh, Yishla.
보면은 왠지
Humble.
정말 그 요리가 맛있다는 걸 알고 와서 즐기는 사람 같잖아. 5성 올라갑니까? 저 이펙트면 5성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아, 그렇죠. 당신 뭘 좀 아시는군요. 우리 레스토랑 음식이 최고예요.
Ah, Holy Ray Source.
아니, 얘는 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먹는 애야. 이런 애들 하루 종일 먹어요. 막 이 테이블 앞에서 얘네 좌절하고 있잖아. 설거지가 너무 많아. 힘들어하지 마. 우린 시간당 25,000원을 받는 종업원이라고. 오늘 하루 일하면 우리 25만원을 벌어. 얘도 지금 <laughs> 시간당 25,000원을 주고 있죠. 하루에 25만원을 버는 거야. 그러면
Ah, Vadish.
25만원이면 하루에 20, 한 달에 20일, 20 곱하기 25, 거의 한 5, 600 벌겠네요. 그죠? 한 달에. 아니, 내 남자친구 지금 조깅 중입니다. 남자친구 어디 가요? <laughs> 같이 가요. 나 레스토랑을 구입하고 난 뒤부터 이 사람이 사는 건지 짐승이 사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이 사람아. 야속하게 우리 가게 앞을 지나쳐서 조깅을 하냐, 이 사람아. 자, 저는 매너 있게 먹는 사람 좋던데, 깔끔하게. 저도 좋더라고요. 무슨 음악을 치길래 꽤 괜찮은 느낌이야. 뭘 치고 있죠, 그녀는? 협주곡을 연주하고 있구나. 아, 우리 직원들 슬슬 근무가 너무 힘들다는 얘기가 슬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됐어! 오늘의 영업은 여기까지! 영업 종료입니다! 문 닫았어요! 다들 집에 가, 빨리! 순수익 1736 시몰레온. 173만원 벌었습니다. 173만 6천원. 이렇게 커다란 레스토랑이 하루에 173만원밖에 못 벌다니. 나도 집에 갑니다. 나도 퇴근하죠. 라푼젤, 너도 빨리 집에 가. 야, 네가 힘들대서 빨리 마감한 건 말이야. 웃지 마. 웃으니까 좀 너무 무서워. 빨리 집에 가. 안 가네요? 야, 너 집에 가. 너 때문에 집 빨리 마친 거란 말이야. 아, 이것도 오류야, 이런 거. 집에 갑니다. 아, 진짜. 그전에는 이런 오류가 거의 볼 수 없었거든요. 보면 가끔씩 애들 순간 이동하고 막 처음에 사람 모델링 할 때 팔을 아래로 쭉 뻗게 하고 다리를 딱 갈지자로 딱 이렇게 서 있는 걸 처음에 3D로 뭐 캐릭터 만들 때 사람 만들 때 그렇게 많이 만들어요. 가끔씩 그 자세를 한 번씩 해. <laughs> 죽겠어. 자, 모두 다 떠났지만 그녀의 피아노에 대한 열정은 멈출 줄 모릅니다. 노래가 좋아! 오! 노래가 꽤 괜찮아요. 아우, 자작곡인가? 이런 곡이 원래 있나? 협주곡이라고 지금 치고 있는데 노래가 뉴에이지스러워. 오, 좋아요. 노래 좋네요. 레스토랑을 열었는데 그녀는 피아노 실력이 좋아졌다 한다.
자, 시계토끼 심즈4 오늘은 여기까지 해놓도록 하죠. 1900달러 모였으니까 이번 주에는 내일 원래 발송하는 날인데 못할 것 같아요, 아마. 그래서 금요일날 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고 이제 토일요일 방송하게 될 텐데 그때 지금 벌어둔 돈으로 한번 다이아몬드급 광고를 한번 시전해보죠. 그랬을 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12시가 넘었네요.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추천을 하면 BJ 랭킹이 올라가고 BJ 랭킹이 올라가면 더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오고 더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오면 우리는 즐거운 방송을 만들어갈 수 있겠죠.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니까요. 노래 다 쳤어요. 영감까지 받고 피로하지만 기분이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어디 가니? 사실 마우스를 만질 힘도 없다. 시계토끼 자러 가네요. 나도 자라겠다. 진짜 저도 자러 가야겠어요. 여러분 다 자나요? 반응이 없네. 다들 자고 있나봐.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니까요. 그렇죠. 우린 사회적 동물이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재밌었네요. 시계토끼 잘 자. 이번 주 중에 언젠가 만나자.